나는 요즘 잦은 야근 때문에 오늘도 어린이집 픽업이 늦어졌다. 설상가상으로 연일 계속되는 장마 때문에 아내에게 부탁할 수도 없었다. 오전부터 클라이언트에게 계속 시달렸다가 긴장이 풀려서인지 조금씩 졸음이 밀려왔다. 아, 왜 이렇게 졸립지? 피곤하다. 아직 밥도 못 먹었는데. 죽을 뻔했네. 깜빡 졸았던 나는 우선 아이부터 확인했다. 뭐, 뭐지? 내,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오늘 또 누굴 죽이려고? 나 하나로 만족 못해? 그날도 이렇게 비가 왔었어.
아, 젠장. 아, 어떡하지? 아, 씨.
살려주세요, 아저씨.
그때 넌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갔어. 그때 네가 신고만 했어도 살 수 있었는데.
그, 그땐 제, 제가 너무 어렸어요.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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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실수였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실수라고? 나도 오늘 너 실수로 죽여줄까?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제가 죽을 죄였습니다. 살려만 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래. 그럼 아이는 살려줄게. 이 아이는 죄가 없잖아? 근데 넌 용서 못해.
알겠습니다. 아이만이라도 살려주세요. 나는 무엇에 홀린 듯이 가까스로 집에 도착했다.
아이만 놓고 바로 내려와야 해. 명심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빠 왔나?
나는 두려움에서 해방되었다는 안도감 때문인지 몸이 떨리고 숨이 가빠왔다. 자기야, 자기야. 나 귀신 봤어. 귀신이 나 죽이려고 했어.
오빠, 이 헛소리야. 뭐 잘못 먹었어? 얼른 애나 눕히고 와.
나는 차에서 있었던 일을 아내에게 얘기해 주었다. 하지만 믿지 않는 눈치였다.
그걸 지금 나보고 믿으라고? 말 안 되는 거 알지?
내가 지금 거짓말을 왜 해? 야, 진짜 죽을 뻔했다니까?
그럼 내려가 봐. 내려오라고 했다며. 같이 가죠?
미쳤냐? 죽을지도 모르는데 왜 내려가냐?
<laughs> 오늘 진짜 가지가지 한다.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불이 꺼지자 나도 모르게 아까의 그 공포감이 떠올랐다.
분명히 내가 이리 오라고 했지.